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미니어스예요. 귀여운 피카츄 맞죠? 오늘은 피카츄 테라리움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재료 나와라! 팡! 나왔죠? 봐봐요. 봐봐요. 베이비 이렇게. 뭐야? 보여? 이런 그게 있는데요. 이거 뭐. 그 다음에는 여기 세트가 있고요. 여기 세트가 있습니다. 얘 뭐라고 했어, 아빠?
우타치.
지. 얘는 우타치고요. 얘는 피카츄. 피카츄. 꽃의 공주. 피카츄. 피카 피카 피카츄. 피카피. <coughs> 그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려놓고 먼저 미카피 피카피 피카피 피
코로나 걸린 것 같은데요.
피 아니거든. 나 그냥 목이 불편해서 그런 거거든, 아빠.
감기 걸린 것 같은데요.
아닌데.
촬영 못할 것 같은데요.
아닌데. 디디디디디. 으유. 빵.
구독자들이 감기 옮을 것 같은데요. 어, 구독자들 감기 옮으면 어떡해.
아하. 친구를 선택하지.
아, 감기 걸렸네. 끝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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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관계.
감기 걸렸어. 구독자, 구독자들 감기 걸렸어.
아니야.
뭐, 침 뱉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안 걸리게 할 거야. 날려버렸죠?
이미 걸렸는데?
그럼 구독자들을 날려버리자. 빠!
아무도 안 보면 어떡해.
은우.
어?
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아무도 안 보잖아, 이제. 구독자 다 날려버려서.
알았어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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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감기는 다 빼고 널널널널. 이제 됐어? 응, 이게 누구라고 했지?
우타치.
치, 우타, 치, 우타, 치, 우타치. 피카, 피카, 피, 피카, 피, 피, 우타치.
피카 피카츄.
이제 안녕. 감, 감기 걸렸으니까.
아니야, 구독하세요.
안 보여, 이거.
아니, 내일만 하고 끝이다.
어, 알아.
내일은 끝까지 할 거야.
알았어. 안녕.
그럼 포켓몬의 진실 두 번째 기회 빠이빠이. 다음 주에 기대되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라고 알림. 안녕.